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배워 바로 쓰는 중국어 오쓰중의 오민경입니다. 기출로 배우는 HSK 4급 쓰기 제1부분 10탄 강의로 인사드립니다. 8월 시험이 아무리 어려웠었다 하더라도, 그리고 쓰기 제1부분이 10문항인데 배점이 높다 하더라도 오쓰중의 오쌤 강의를 통해서 마지막 정리하시면서 30점은 쭉 올려보자. 저희의 목표입니다. 정말 20점에서 30점 정도 올라갔고 이 10탄 이 강의가 정말 적중이 됐을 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현강에서 뭐라고 하냐면 정말 적중하면 4급의 신이다 오쌤은. <laughs> 그럼 학생들이 키득키득키득 웃거든요. 네, 여러분 적중 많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잘 마지막 정리해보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95번은 여러분 제시어 딱 보면 아시겠죠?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 강조해드리는 중국어 학습에서 너무나 중요한 특수문형에서 把자 구문을 떼놓을 수 없겠죠. 그래서 把자 구문은 거의 매달 아니면 두 달에 한 번은 최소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시어 체크하셨습니까? 자, 1번, 2번, 3번. 정답은 뭘까요? 3초 정도 시간 드리겠습니다. 어순배열 해보시죠. 여러분 정답은 뭘까요? 제가 좋아하는 숫자 3번입니다. 那位先生把座位号码弄错了. 그 선생님께서요, 좌석 번호를 잘못 알았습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把자 구문이니까요. 먼저 95번은 把자 구문에 대한 어순이 들어가야 됩니다. 주어 把, 그 뒤에는 대상, 그 뒤에는 술어, 항상 기타 성분인 보어 등이 나와야 된다. 이게 기본적인 어순입니다. 그러면 주어 把 대상, 그다음에 술어, 항상 술어에 의해서 把자 구문의 사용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외우라고 하죠. 문형으로. 무엇을 잘못 알았다, 잘못했다. 그래서 把 대상, 弄, 弄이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동사로서. 그래서 잘못했다. 把 대상 弄错了 이게 뼈대예요. 여러분 弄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错는 결과보어로 쓰였고요. 기타 성분입니다. 그래서 주어 把 대상 술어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기타 성분, 이런 성분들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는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 주어 자리에는 뭐 들어가야 될까요? 행위자. 把 뒤에는 대상만 넣어주시면 돼요. 두 개의 제시어 있죠. 그럼 행위자 누구 있어요? 선생님, 사장님, 요거. 그 다음에 대상은요, 번호, 号码. 그 다음에 좌석 자리는요, 座位 이렇게요. 그럼 마땅히 那位先生은 주어 자리.
그 다음에 좌석 번호는요. 座位号码는 여기까지가 把자는 개사구거든요. 개사구가 술어 뒤에서 뭘로 쓰였다? 부사어, 그리고 술어, 그 다음에 보어까지. 이게 기본적인 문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외워보실게요. 그 선생님께서요, 좌석 번호를 잘못 알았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차를 타고 가거나 비행기를 타고 가시는데 좌석 번호를 잘못 체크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거죠. 我把座位号码弄错了. 이렇게요. 저 선생님께서 좌석 번호를 잘못 아셨어요. 那位先生把座位号码弄错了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 把자 구문을 모르면 모르겠죠. 그래서 특수 문형으로서 정말 把자 구문과 그 다음에 구탄에서 알려드렸던 비교문 이런 것들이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옵니다. 자, 이제 갈게요. 그럼 弄错는 그나마 좀 어려운 어휘예요. 그러면 이 弄으로 관련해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여러분 잃어버렸다예요. 잃어버렸다, 弄丢了 이렇게 많이 써요. 당연히 弄丢 나오면 뭘 쓸까요, 여러분? 把자 구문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뭔가를 잃어버렸을 때, 여러분 저 중국 유학할 때 가방 통째로 도둑을 맞은 적이 있어요. KFC에서 햄버거 먹고 있는데 옆에 가방을 둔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통째로 들고 가버렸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 경험을 겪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가지고 매니저한테 가서 제가 가방을 잃어버렸어요. 도둑 맞았다라는 말도 쓰는데 지금 이 예문과 적정하게 비교를 해드리자면 내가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럴 때 여러분 把자 구문을 쓸 수 있어야 돼요. 我把钱包弄丢了 이런 걸 배우고 중국 가셔야 된다는 거죠. 잃어버렸어요. 弄丢了. 그 뒤에 목적어를 붙이기보다는 把자 구문을 써서 이런 구조를 사용하더라고요. 내가 뭔가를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꼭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가 뭔가를 잘못했어요. 把 대상 弄错了. 그래서 오늘 이런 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응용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把가 보여요. 그럼 把 뒤에는 대상, 그 다음에 술어 누구 있어요? 술어가 나를 돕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이름절 동사인데요. 손수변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손으로 관련된 것들을 왼쪽 부수에 요런 부수를 써요. 그래서 앞으로 한자의 왼쪽 부수에 요런 부수 있으면 전부 다 손과 관련된 동작이다. 요런 식으로 사고하시면서 어휘들을 좀 유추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抬는 들다예요. 그러면 그 뒤에 결과 나왔어요. 기타 성분으로서 들고 나갔다. 방향보호가 나온 거죠. 그러면 뭐 먼저 묶어보세요. 소파를 들고 나갔다. 그런데 누가 술어예요? 抬가 술어예요? 아니죠. 누군가에게 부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정한 술어는 누구예요, 여러분? 나를 도와서 뭔가를 해달라. 이런 술어를 먼저 잡아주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맞춰주셔야 돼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帮我. 그래서 뭐 좀 해달라고요? 把沙发 좀 들고 나갈 수 있도록 抬出去.
소파를 들고 나갈 수 있도록 저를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도 이해될 수 있다는 거죠. 帮我把沙发抬出去. 그럼 여러분 이 성분들이 전부 다 뭐로 쓰인 거예요? 술어는 진정한 술어는 帮이에요. 그럼 把자 구문조차도 뭐가 될 수 있다? 목적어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문장 성분을 몰라가지고 헷갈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帮我,帮我,帮我 이런 식으로 외워주셔도 너무 좋고요. 그래서 저를 도와서 소파 좀 들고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帮我把沙发抬出去.帮我把沙发抬出去까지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는 4급 공부할 때 단어만 공부하지 말라고 얘기하거든요. 어떤 식으로 공부하라고 강조를 해드리냐면요. 통문장 암기법을 굉장히 많이 강조해드려요. 이 문장을 하나 딱 외웠더니 帮이라는 동사 이해할 수 있고 소파 들고 있는 그림에 쓰기 제2부분 쓸 수 있고요. 들다 요거는 다방면에 나와요. 요런 최소한 3개에서 4개의 어휘들은 다 기본적으로 외우고 가실 수 있다는 거죠. 당연히 문형까지 얹어서. 그래서 반드시 시험에 자주 나오는 통문장으로 문장을 꼭 암기해 보십사 강조드리고 싶어요. 좋은 문장들을 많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帮我把沙发抬出去. 괜찮아요. 이제 把자구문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우리 하나만 더 응용해 보십시다. 요것도 되게 많이 틀렸어요. 일단은 把가 보여요. 그러면 어떤 대상을 술어 누구 있어요? 복사하다. 그럼 대상은 뭐가 있어요? 조사표 정도는 알겠어요. 근데 여러분 조사표는 어떻게 세요? 한 장, 두 장으로 셀 수 있잖아요. 요런 거 학장. 그러니까 퍼즐 맞추는 것처럼 위치만 딱딱딱 넣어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요, 你把复印 요렇게. 그런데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어요? 把자 구문 나오면 항상 술어 뒤에 어떤 성분이 있어야 된다? 기타 성분, 즉 보어 역할하는 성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95번은요. 학우님들이 요거 되게 많이 틀렸어요. 80부. 80부의 위치를 몰라서요. 그래서 당신이 이 조사표를 80부 복사해 주세요라고 해서 여기 넣는 학우님들이 되게 많았다는 거죠. 비교문하고 똑같아요. 항상 결과는 어디 뒤에 들어간다? 술어 뒤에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80份은 어디 뒤에? 술어 뒤에 이렇게 딱 넣어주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당신이 뭔가를 80부 복사해 주세요. 한 사람이 복사기 옆에 서 있는 그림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复印 쓰기 제2부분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번뜩 뭘 생각해 주셔야 될까요? 把자 구문을 써야 되겠다. 그럼 저 중국 가기 전에 把자 구문을 이렇게 배워본 적이 없어요. 把 대상 弄错了 이렇게 배워본 적이 없어요. 把 대상 弄丢了 이렇게 문형으로 공부를 하셔야지만 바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문형을 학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把 뒤에는 대상 조사표를, 근데 어떤 조사표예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당신이 이 조사표를 80부 복사 좀 해주십시오. 복사하세요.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끊어 읽어볼게요. 중국 사람들하고 같이 사무실에서 일하실 때 업무용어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你把这张调查表复印80份 다방면으로 쓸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你把这张调查表复印80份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复印도 나오고요. 이번에 台라는 전자제품, 가전제품을 세는 양사가 나왔다면 자료를 한 부, 두 부 세는 양사 份도 쓰기 제2부분에 나오니까요. 꼭 같이 매칭하셔서 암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把자구문 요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쌤이 또 把자구문 나왔어요. 把자구문 워낙 중요하니까. 자, 그러면 어순 정리할게요. 주어 把 그대는 대상. 술어 누구 있어요? 여러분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읽기로는 还라고 읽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어요. 동사일 때는 어떻게 외워야 된다? 还. 그리고 의미는요. 돌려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돌려주다, 还给 이렇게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뭔가를 잘못했다, 把 대상 弄错了. 뭔가를 잃어버렸다, 把 대상 弄丢了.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뭔가를 누구에게 돌려주다, 把 대상 还给. 그러면 친구한테 너가 지난번에 빌려갔던 책 나한테 돌려줘. 그랬을 때 무조건 把자구문을 써야 된다는 거죠. 你把 뭐예요? 书 그냥 책이라고 들어가셔도 돼요. 你把书还给我 나에게 돌려줘. 그래서 어떤 대상을 돌려달라고 했을 때 시작 把 대상 还给. 그러면 이 단어를 몰라도 커버할 수 있겠죠. 근데 듣기에 많이 나와요. 집주인을 뭐라고 합니까? 房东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집주인에게 돌려줬다. 돌려주었다. 还给. 그래서 여기까지는 결과보로 쓰인 거예요. 개사구가. 개사구가 결과보로 쓰였다 몰라도 돼요, 여러분. 어쨌든 만약에 시험에 요렇게 분리돼서 나온다면 还给 그 뒤에는 누군가만 대상만 넣어주면 되겠구나. 요렇게 매칭해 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럼 무엇을 집주인에게 돌려드렸을까요, 여러분? 명사 두 개 있어요. 열쇠. 근데 어떤 열쇠예요? 방 열쇠죠. 방문 열쇠죠. 그래서 연결하세요. 房门钥匙. 이렇게 연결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공부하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그냥 把를 단순히 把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통문형으로 공부하시면 훨씬 쓰기 제1부분이 됐던 2부분이 됐던 바로 적용하기에 용이합니다. 그래서 방문 열쇠를 집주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我把房门钥匙还给房东了。我把房门钥匙还给房东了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把자구문 꼭 정리하십시오. 특수문형 중에서도 항상 자주 나오는 문형 중에 하나임을 한 번 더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아, 이거는 응용이에요. 그런데 난이도 항상 저는 제일 마지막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문제들 가지고 오잖아요. 그래요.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특수문형 중에서는 把자구문도 나오고요. 다음 달에도 제가 좀 해드리고 싶은데 把의 사촌인 被자도 나오고요. 우리가 보았던 비교문은 좀 쉽고요. 그 다음에 지금 95번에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특수문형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오는 족족이 다 틀리더라고요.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 저랑 같이 모르는 제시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뼈대만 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십시다. 把 대상 제가 아까 잃어버렸다 弄丢了. 그러면 엉망으로 만들었다 뭐라고 할까요? 弄乱了,弄乱了,弄乱了. 제가 학원 수업 마치고 집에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 남자아이 3명이서 장난 아니겠죠, 여러분. 거실을 엉망으로 만들어놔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하냐면 아이들이 거실을 엉망으로 만들었다. 영어는 없는 <laughs> 말이에요. 아이들이 거실을 엉망으로 만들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문형은 딱 정해져 있어요. 孩子把客厅 엉망으로 만들었다. 弄乱了. 대박. 문형만 아니고 단어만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럼 말하기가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형을 알고 하셔야 돼요. 어떤 대상을 엉망으로 만들었다. 그러면 앞에 있는 어휘 몰라도 문제 풀 수 있죠. 요거 몰라도 문제 풀 수 있죠. 把 뒤에 대상 나왔어요. 그럼 대상 뭐밖에 없어요? 桌子밖에 없어요. 그럼 누가요? 이상한 건 4급에서 있잖아요. 다 나쁜 거는 남동생이가 해요. 너무 재밌죠? 남동생이 내 컴퓨터를 고장냈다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 남동생이 내 빵을 다 먹어 치워버렸다. 이렇게 <laughs> 너무 재밌잖아요. 다 남동생이가. 그래서 지금 남동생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것도 몰라요. 모름에도 불구하고 참 신기한 건 보이지 않아요? 보이죠? 뭐예요 여러분? 弟弟把桌子弄乱 이게 딱 보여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다른 거 몰라도 어순배열이 되네요. 신기해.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저 설명 안 해요. 몰라도 일단 문제를 풀어보세요. 어순배열 해보라는 거죠, 여러분. 스스로가 직접 풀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把 뒤에는 桌子, 책상을 그 다음에 엉망으로 만들었어요. 누가요? 弟弟. 그런데 그럼 다른 거는 뭐예요, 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把弄乱. 그럼 쌤, 이거 4급 어휘예요. 부사 많이 어렵다 그랬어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고의로, 일부러라고 하죠. 고의. 그래서 일부러 부사예요. 고의로, 故意 이거 나오면 너무 어려워요. 중요해요. 故意,故意. 그래서 고의로 무엇을 했어요? 把 대상 桌子 책상을요. 엉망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누가요? 남동생이가. 남동생이. 그러면 쌤, 제일 중요한 건 不是的는 뭐예요? 여러분 중국어에는 是的 강조 구문 있어요. 是的만 나와도 어려운데 그것에 대한 부정 不是的가 나왔어요. 그러면 쌤, 是的의 강조 구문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당연히 是는 더 이상 동사 술어가 아니에요. 진정한 술어 역할할 수 있는 동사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강조 내용이 있어야 돼요. 요렇게. 그래서 남동생이 고의로 책상을 엉망으로 만든 것은 여러분 是的 강조 구문은 이미 일어난 동작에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남동생이 고의로 책상을 엉망으로 만든 것은 아닙니다. 여기까지 포인트를 잡아주셔야 돼요. 弟弟不是故意把桌子弄乱的까지 딱 마무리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把자 구문을 어디까지 응용을 할 수 있다? 是的 강조 구문까지 응용해서 만들 수 있고 심지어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是的의 부정인 不是的까지도 나왔지만 그걸 모른다 하더라도 제시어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把 대상 弄乱 그것만 알더라도 문제는 풀 수 있었다까지 정리해드리고 싶어요. 마지막 다시 갈게요. 어떤 대상을 아까 잃어버렸다. 시작. 弄丢了. 그러면 어떤 대상을 엉망으로 만들었다. 把 대상 弄乱了. 잘못 알았다. 弄错了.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덩어리적인 표현들을 같이 외우셔서 把자문을 자연스럽게 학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95번 여기까지 할게요. 오쓰중에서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학생들이 8월 달에 시험을 보고 나서 막 합격 후기를 막 보내줬어요. 선생님 저 합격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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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갑자기 저도 지금까지는 항상 매달 시험을 보니 결과가 저에게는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너무 오랜만에 몇 점 나왔지? 라고 해서 점수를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오쌤은 과연 몇 점일까요? 여러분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과연 몇 점으로 지난달 시험에 합격하셨습니까? 오쌤 한번 이기자. 챌린지 한번 가십시다. 오쌤의 점수가 궁금하다면 coming soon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짜잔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8일 여러분 역시 이번 달에도 제가 시험을 보러 갑니다. 이번 달에는 해커스 어학원에서 시험을 볼 거고요. 이번에는 지필 시험인 PBT 시험을 볼 거예요. 9월 8일 4급 총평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서 짜잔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가지고 오겠습니다. 8월 총평도 궁금하시다면 제가 위에다가 올려드릴 거니까요. 8월 총평, 9월 총평 같이 정리하시면서 하반기 시험도 加油 잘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터졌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벌써 10탄을 했고요. 듣기는 30탄을 했잖아요. 코로나가 터졌을 그 당시에 저의 의지와 관계없이 학원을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문을 닫고 저는 강의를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 강의를 못하니까 너무 슬프고 속상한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매달 그리고 매 방학마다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면 너무너무 좋아요. 저에게는 너무 소중해요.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힘들지만 혹은 귀찮지만 저로 하여금 강의를 할 수 있는 이런 것을 허락해 주셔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오민경은 오쌤은 강의할 때가 제일 멋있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 항상 여러분들과 앞으로 계속 하고 싶어요. 저의 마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쓰중에서 조금 조금씩 저랑 같이 성장하고 같이 웃고 즐거워하고 합격의 기쁨을 나누고 여러분들 중국어가 정말 좋아지는 그런 변화를 같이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들어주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시험 보신 학우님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오늘은 편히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1탄부터 10탄까지도 또 묶어드릴 거니까요. 시험 보러 가시는 고사장에서 기다리는 중에서 계속 한번 쭉 리뷰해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9월 8일 총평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再见.